예, 오늘 본문 우리 빌립보서 우리 사 장 우리 칠 절 말씀을 중심으로 참된 평안은 올바른 관계에서 나온다라는 제목으로 우리 함께 은혜를 받기를 원합니다. 어, 이 세상에 참된 평화가 어디 있을까? 참 찬송가 어, 가사에 있는데요. 오늘 우리가 불렀던 우리 찬양 가운데 두 개의 찬양 속에서 참된 평화는 우리 하나님께서 하나님께로부터 오고요. 근데 그 평화는 깊이 묻힌 보배다. 그죠? 어떤 찬송가 가사는 깊이 묻힌 보배가 뭔가 하면 참된 평강이다. 또 이번에 마지막에 불렀던 평화는 이렇게 보배다. 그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참된 평화가 이제 보배인데요. 어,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어, 참 불안과 어, 걱정이 엄습해 올 때 우리는 어떻게 할 줄을 모릅니다. 근데 세상에서 말하는 그 평안하고 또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평안은 좀 다릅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렇게 말하죠. 아, 걱정하지 마. 아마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을 거야. 아, 그것은 세상 사람이 말하는 평화입니다. 그런데 실제로 그런 일이 안 일어나는 경우도 있지만 일어나거든요. 일어날 때는 평화가 깨져버립니다. 그런데 참된 평화는 말이죠, 생각지 않은 일이 일어나도 그 평화가 유지됩니다. 어, 어떻게 해요? 어, 참 불안하고 힘들 때 그런 모든 사건들을 말이죠, 사연들을 그냥 하나님 앞에 다 아뢰는 겁니다. 하나님, 이것 때문에 너무 신경도 쓰이고요, 밥맛도 없고요, 잠도 못 자겠고요, 너무 힘듭니다. 제 힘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 대신 맡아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뭐 어디, 어디 하나 내가 손댈 수도 없고 내가 해결할 수 없는데 그냥 주님께 맡깁니다. 마치 우리 아이들이 말이죠, 천둥번개가 칠 때에 막 깜짝깜짝 놀라다가 말이죠, 자기 방에서 어, 엄마 방에 가서 말이죠, 엄마 품에 안기면 고요히 잠을, 잠이 드는 것처럼 어, 참된 평안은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께로부터 나옵니다. 자, 오늘 이 제가 제목을 참된 평안은 어디서 나온다고요? 올바른 관계에서 나온다.
왜 그럴까요? 첫 번째 저는 도전드리고 싶은 것은 왜 참된 평안은 올바른 관계에서 나올까요? 자, 우리 빌립보서 사 장 우리 칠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우리 다시 읽겠습니다. 시작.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나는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그리하면 하나님의 평강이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요? 그게 바로 빌립보서 사 장 사 절부터 육 절까지입니다. 그 세 가지 말이죠. 이렇게 하면, 그래서 많은 경우에 우리는 기도만 하면 평강이 주어진다고 생각하는데, 물론 우리가 평강을 얻는 데 있어서 기도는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그러나 다른 또 부분들도 필요하다는 겁니다. 내가 기도했는데 왜 이렇게 내 마음이 불안하고 왜 그런지 모르겠다고 우리 그렇게 하잖아요. 그래서 성경은 항상 말이죠. 우리가 어떤 결론을 우리에게 언급할 때는 반드시 조건이 있습니다. 물론 이것은 우리 행위로 구원받는다는 게 아니고요. 우리 구원은 전적으로 믿음으로 구원받습니다. 물론 구원받은 이후에 그 말씀에 순종하죠. 뭐 이 조건이라는 것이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언약 관계입니다. 우리 부모와 자녀가 제일 많이 하는 게 뭡니까? 약속이잖아요. 너 엄마랑 약속했다. 너 아빠랑 약속했다. 알지? 또 우리 아이들도 아빠 약속했잖아요. 언제? 그때 했잖아요. 그러면 꼼짝 못 하거든요. 어. 어, 약속에 따라 우리가 이렇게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을 대하고 또 좋은 것을 그들에게 안겨줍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도 부모와 자녀 관계잖아요. 그래서 항상 그리하면 할 때 우리 뒤에 하나님 평강이 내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신다고 하셨어. 결론만 딱 갖고 있으면 신앙생활이 그림의 떡이 됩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이 그림의 떡이 아니라 실제로 그 떡을 먹는 자 되기 원합니다. 신앙은 실제지 그림이 아닙니다. 근데 왜 자꾸 그림의 떡으로 끝나는가 하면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이렇게 하면, 그리하면 하나님의 평강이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실 거야 그랬는데 앞에 있는 것은 그 과정은 무시해버리니까 하나님의 평강을 우리가 누릴 수가 없죠. 자, 세 가지인데 첫 번째가 뭡니까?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니 기뻐하라. 우리 사 절 말씀은 나 자신과의 관계, 그죠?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해라. 그죠? 우린 주님 안에서 항상 우리 자신이 기뻐해야 됩니다. 자, 두 번째는 뭡니까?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다른 사람과의 관계죠. 우리가 평안이 깨지는 이유는 많은 경우에 물질 때문에도 그렇지만 사람 관계 때문에 말이죠. 마음 상하는 이야기를 듣고 화가 나고 말이죠. 대개 그 패턴이 계속되지 않습니까? 가만히 알고 머리가 아프고 막 힘들고 이런 그것이 말이죠. 누가 무슨 말을 하고 나에게 그냥 마음 상하는 걸 할 때에 우리 젊은이들 이렇게 말하죠. 돌아버리겠다고. 그죠? 관계 때문에 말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 늘 우리는 관용을 베풀 때 관계가 이렇게 올바른 관계가 이렇게 유지되면서 평강이 계속 말이죠, 지속됩니다. 관계가 깨져버리면 평강이 무너져 버리거든요. 그래서 성경은 모든 사람의 관용을 알게 하라. 다른 사람의 관계가 중요하다는 거죠. 자, 세 번째가 뭡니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아뢰라는 거죠. 세 번째는 어떤 관계입니까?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제일 중요한 것이 말씀과 기도죠. 너희 구할 것을, 또 걱정되는, 염려되는 것을 하나님께 아뢰라. 그래서 참된 관계는 말이죠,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에서 주어지는 선물입니다. 어, 여기서 우리가 한번 어, 이렇게 구체적으로 어떻게 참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참된 평안을 유지할 수 있을까? 두 번째는 말이죠. 먼저 우리가 이렇게 기억해야 될 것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갈등이 생기고 막 그렇고 막 그냥 힘들고 어려울 때 말이죠. 제일 먼저 우리에게 나타나는 현상이 뭔가 하면 예배드리러 가기가 싫죠. 안 그런가요? 내가 이런 마음으로 그냥 교회 가서 예배드린다는 게 싫거든요. 항상 우리는 사람과의 관계가 딱 불편해질 때 우리는 결론이 어디 쪽으로 가는가 하면 나 교회 안 나가. 나 오늘 기도 쉴 거야. 하나님도 내 마음 이해해 주실 거야. 이렇게, 이렇게 비껴가거든요.
물론 우리 감정, 우리 생각, 뭐 저도 그런 경험들이 왜 없겠습니까? 우리 모두에게 있습니다. 그런데 관계가 깨어지게 된 그 원인이 뭔가? 원조가 어디 있는가? 관계가 깨어진 그 원조가 누굽니까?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거든요. 뭐 때문에 깨어졌습니까? 하나님 말씀보다는 사단의 말에 더 쏠깃해 갖고 하나님처럼 된다고 하는 그 말에 그냥 넘어가 버린 거죠. 그러면서 참 어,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그때는 옷도 없었거든요. 왜냐하면 뭐 옷을 벗지 않아 벗어도 부끄럽지 않으니까. 에덴 동산에서 옷값이 안 들었습니다. <laughs> 옷값 많이 들죠, 그죠? 인간이 범죄함으로, 범죄가 뭡니까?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깨어지는 거거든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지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죠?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말이죠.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그죠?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져 버리면 제일 먼저 하나님 낯을 피해 숨는단 말이죠. 그 예배하고 연결되어 있죠. 말씀 듣고 기도하는 것도 연결되어 있죠. 마음이 그냥 힘들고 그러면 그게 안 되는 거야. 하나님 낯을 대하는 것이, 대하면 자꾸 말이죠, 내 자신의 것들이 자꾸 생각나고 부담이 되니까 가능하면 피하려고 하죠. 숨어 있죠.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불편하면 꼭꼭 숨어요. 머리카락 골라. 그죠? 우리는 숨는 것이 본능입니다. 그래 숨는다고 하나님 가만히 계시나요? 하나님이 찾으시죠. 구역장이 말 전화합니다. <laughs> 그죠? 목회자가 또 전화합니다. 우리 하나님 찾으시죠. 그래서 왜 선악과 따먹었냐? 그랬을 때 아담이 뭐라 그러죠? 아, 제가 부족해서 그렇습니다. 그랬나요? 누구 때문에? 하나님께 주신 그, 그 여자 말이죠. 그 여자 때문에 내가 따먹었다고. 여기서부터 이제 우리 남자들은 무슨 생각이면 당신 때문에 그렇다고. 저도 종종 그럽니다. 그때마다 아, 내가 지금 참 이 아담의 <laughs> 패턴을 따르고 있구나. 누구 때문에 그랬다. 벌써 하나님과 관계가 깨지니까 그것이 어디에 영향을 미칩니까? 부부관계에 영향을 미칩니다.
그러다가 이제 가인 아벨 말이죠. 형제들 간에 또 관계 깨지죠. 본래는 타잔처럼 말이죠. 동물들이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언제부터 깨졌습니까? 인간이 죄를 지음으로. 또 사람들이 그냥 <laughs> 잡아먹으니까, 그죠? 두려워서. 그러니까 우리가 딱 이 그 원조를 이렇게 따져가는 이유가 말이죠. 아, 그렇구나. 사람과의 관계가 이렇게 깨어졌을 때 사람과의 관계에서 풀려고 하면 어렵다. 하나님과의 관계에 회복되면 다른 관계에 영향을 미치거든요. 그래서 쉬워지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항상 고구마 말이 캐듯이 한번 뽑으면 말이죠. 뿌리 뽑으면 줄줄이 따라오도록 만들어야지. 그냥 가지 붙잡고 말이죠. 그제 가면 인생을 참 많이 낭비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근원을 말이죠. 딱 우리가 종합 진단해갖고 말이죠. 그 근원을 찾아야지. 아픈데 말이죠. 그래 보면 안 된다는 거죠. 이전에 말씀드렸죠. 제가 그냥 이렇게 뭐 무거운 거 양파 두 개, 망 두 개 말이죠. 그거 별 무거운 것도 아닌데 그거 그냥 들다가 말이죠. 무리가 갔는지 얼마나 막 손이 저린 거 있죠. 어, 손 저린 게 참 이렇게 힘들더라고요. 그래 물어 물어서 말이죠. 뭐 침 놓고 뜸도 뜨고 말이죠. 그거 하는데 팔이 아픈데 말이죠. 자꾸 목을 말이죠. 뭐 어깨하고 이쪽을 자꾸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의사, 그 한의원 의사는 물었죠. 왜 여기가 아픈데 왜 자꾸 팔을 이렇게 이쪽을 어깨 쪽을 자꾸 이렇게 치료합니까? 했더만 어깨의 신경이 눌려서 그렇다고. 아, 그러시냐고. 그렇구나. 우리는 원인은 그대로 두고 그냥 아픈 데만 이렇게 치료하려고 하는 그런 경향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좀 예배드리기도 싫고 좀 그럴 때 우리는 은혜 보좌 앞에 나오면 말이죠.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되면 어떤 마음이 드는가 하면, 에이, 내가 왜 그런 가지고 화를 내고 내가 왜 그랬지? 내 자신을 돌아보게 되고 내 자신이 미안하다 그러니까 관계가 금방 풀어지죠. 그래, 네가 뭐 그냥 한번 해보자. <laughs> 뭐, 뭐 그런 식으로 하게 되면 뭐 마냥 시간 끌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뒤숭숭하고 힘들 때, 교회 가기 싫을 때, 기도하기 싫을 때, 그때 나와야 됩니다. 그럴 때 하나님과 관계 회복되면서 하나님께서 참된 평화를 주십니다. 그죠? 근데 얼마나 많은 분들이 이 평화를 찾지 못하고 너무 많은 시간을 끕니다. 막 그냥 뭐 몇, 어떤 분은 몇 개월, 일 년 우리 인생이 낭비되는 겁니다. 이미 답은 나와 있는데 그래서 참된 평화는 올바른 관계에서 나온다. 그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두 번째로 참된 평화를 우리가 어떻게 계속 유지할 수 있는가? 우리 칠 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정말 이 세상에서 우리가 참 마음의 평안을 가져야지. 내 걱정하면 안 되는데, 근심하면 안 되는데, 우리가 그렇게 한다고 우리가 마음의 평안을 가질 수 있는 거 아니거든요. 내가 내 마음을 지킬 수 있나요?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왜 이러는지 모르겠다고. 내 스스로 마음을 지킬 수가 없습니다. 부모가 우리 자녀들 마음 지킬 수 있나요? 멀리서 바라보고 울 뿐이지. 조금 크면 또 결혼하면 말하는 것 자체도 부담스럽다. 눈치만 보지 않습니까? 어떻게 도와주고 싶어도 그냥 걱정이 돼서 말도 못 하잖아요. 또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니까. 친구가 마음을 지켜줄 수 있을까요? 여행 간다고 될까요? 물론 어느 정도 또 이렇게 긴장을 풀고 기분 전환 되겠죠. 물질을 많이 소유하면 우리 마음과 생각이 지켜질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참 이 세상에 참된 평화가 어디 있나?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참된 평화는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에서 주어지는 것이지 다른 어떤 것으로 우리가 살 수도 없고 가질 수도 없습니다. 깊이 묻힌 보배죠. 신앙의 맛은 바로 참된 평화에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 보면 좀 이렇게 의아스러운 부분이 있는데요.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은 우리의 한계라든지 우리의 이해를 이렇게 초월하는 하나님의 평강입니다. 도저히 우리 생각과 우리 어떤 것으로는 도저히 할 수 없는데 그걸 뛰어넘는 하나님의 평화. 그것이 우리 마음과 생각을 지킨다는 거죠. 자, 그런데 이것이 육 절 말씀하고 연결되어 있거든요. 우리가 기도하면 우리는 어, 평화를 얻으려고 그러면 기도 응답을 다 받으면 마음과 생각이 그냥 안심이 돼서 지켜질 것 같은데 성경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다. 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리라. 그러니까 우리가 원하는 대로 어떤 문제가 해결이 되지 않았더라도 우리가 기도할 때 또 주님의 방법을 따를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신다는 거죠. 이런 경험 아닐까요? 우리 자녀들이 또 우리 자신이 너무 힘든 일을 당했는데 전에는 팔팔 뛰고 말이죠. 뭐 어쩔 줄 몰라 하고 나 죽었다 이럴 텐데 언제부터인가 말씀을 듣고 주님을 신뢰하고 기도하면서 남들은 그냥 그것 때문에 걱정하고 염려하는데 언제부터인가 마음에 말이죠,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이 있어서 그게 별로 걱정이 안 되는 거 있죠. 그래서 속으로 야, 이래도 되는, 되는가 모르겠다. 전에하고 비교할 때 말이죠, 너무 다르거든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니까 그렇습니다. 여기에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신다는 것은 말이죠, 군에서 보초가 말이죠, 적들이 쳐들어올까 봐 말이죠, 이렇게 초소에서 지키는 거. 즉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니까, 하나님이 보호해 주시니까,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니까 참된 평강이 있는 것입니다. 어? 정말 그렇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우리의 평안은 우리의 소유나 뭐 어떤 문제가 해결되고 말이죠, 뭐 다 그래서 또 그렇게 안 되면 또 불안하고 어쩔 줄 몰라 이게 아니라 상황에 관계없이 어떤 처지에서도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 마음을 생각을 딱 지켜주시니까, 하나님의 평강의 지배를 받으니까 뭐 이런 상황 속에서 그냥 펄펄 뛰고 막 이럴 텐데도 그게 다스려진다는 거죠. 슬픔과 고통을 이길 수 있는 힘이 생긴다는 겁니다. 참 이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 모두에게 늘 넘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평강이 말이죠, 어떻게 우리 유지되는가 하면 오늘 본문 칠 절 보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그렇습니다. 아담 하와 범죄함으로 마음의 평화가 깨졌죠. 하나님과 관계가 어긋나면서 평안이 깨어졌죠. 그러나 예수님께서 내 죄 대신 십자가에 못 박으심으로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회복됐죠.
그래서 참된 평화가 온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늘 십자가의 그 사랑 안에 늘 거할 때에 우리는 하나님 주시는 평안을 우리가 유지하게 되고 우리 마음과 생각을 지키게 됩니다. 우리 이사야서 이십육 장 삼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심지한 견고, 심지가 견고한 사람에게 평강에서 평강으로 지키이다. 즉 믿음의 심지가 견고한 사람은요, 하나님께서 평강으로 지켜주십니다. 막 그냥 요동치 않고 말이죠. 참 힘들고 마음 아프지만 하나님 주신 평강으로 늘 이렇게 유지합니다. 저도 목회자지만 성도들이 이런 일을 겪을 때 얼마나 상심이 되고 마음 상할까. 그런데도 변함없이 주의 전에 나와 기도하고 말씀 듣고 그럴 때 울면서 기도, 하나님, 그런 상황과 그런 아픔을 안고, 안고 왔는데 우리 하나님 아시지 않습니까? 그게 인간의 마음으로 될까요? 얼마나 실망스럽습니까? 얼마나 속상합니까? 그러나 믿음의 심지가 견고할 때 평강에서 평강으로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환경을 변화시켜 주는 것은 아닙니다. 물론 어떤 환경은 변화시켜 주시기도 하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걸 약속하신 게 아니고요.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아무쪼록 이 하나님의 평강을 우리가 누리면서 또 이 하나님의 평강 가운데 승리하는 삶을 살아내기를 축원합니다.
아멘.